안녕하십니까. 자, 코로나 후유증이 생기는 이유, 원인. 앞에서 계속 누차 얘기했지만 자세하게 좀 보겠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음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음기. 자, 코로나 바이러스 걸리면 양기가 어느 정도 있는 사람이나 얼마 후에 다시 음기를 물리치고 양기로 변해요. 아플 때는 좀 음기했다가 양기가 충만한 사람들은 그것을 음기를 물리치고 양기로 변해서 피가 잘 흘러요. 그러나 양기가 약하거나 원래부터 음기인 사람, 기가 없는 사람, 이게 음기가요. 기가 없는 사람은 음기예요. 음기인 사람은 코로나 완치 후에도 양기로 돌아오지 않는 거예요. 양기로. 그래서 음기로 되어 있어. 음기로 되어 있으면 피가 흐른다, 안 흐른다? 안 흐르는 게 된 거예요. 그 후유증은 왜 생기냐? 후유증이 음기가 되면 혈액이 잘 안 흘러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원상회복이 안 되는 것이다. 얘. 계속 내가 얘기했죠. 그러면 혈액 속에는 엄청난 에너지, 영양분이 많기 때문에 혈액만 잘 흐르면 빠른 시간 내에 제가 해보니까 1분 안에 원상회복이 되는 사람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자, 그러면서 원상회복이 되면서 자, 후유증이 사라지는 거예요. 결국에는 자, 양기가 충만하고 양기가 뚫려져 있어야 된다. 자, 기가 없는 사람, 기가 약한 사람은 코로나 뒤에 기가 더 막혀요. 더 막혀버리니까 다시 원상회복이 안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예요. 자, 계속 얘기죠. 피가 안 흘리기 때문에, 잘 안 흘리기 때문에 원상회복이 안 되는 게 코로나 후유증이다. 자, 극복하는 방법은 뭐다? 피를 흘리게 해줘야 한다. 피를 흘리려면 기를 먼저 흐르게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원상회복이 돼서 단순간에 낫는 거예요. 약 쓰고 막 지금 뭐 해도 지금 안 낫는 이유가 기를 못 뚫는 거예요. 약으로 기를 못 뚫기 때문이에요. 기를 뚫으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제가 기를 뚫는 방법을 연구해놨다고 안 해놨다고요? 다 이분이 다 연구해놨어요. 이분이 저죠. 자, 이분이 다 해놨으니까. 자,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